주야비들 반갑습니다. 입맛 최정훈입니다. 이번 시간에는 광고입니다. 드디어 광고가 들어왔어요. <laughs> 자, 뭐 광고라서 제가 게스트를 좀 모시려고 했는데 어, 업체 사장님께서 아니다, 어, 저 혼자서 솔직하게 리뷰를 하기를 바란다, 이렇게 말씀하셨어요. <laughs> 자, 아무튼 그래서 오늘은 이 제품들 혼자서 먹어보고 리뷰를 할 예정입니다. 일단 업체명이 푸드밀리라는 업체예요. 푸드밀리면은 푸드 플러스 패밀리인가? 어, 이름 뭐 잘 지셨네요. 자, 이 제품들 구입은 상당히 뭐 용이할 것 같아요. 이 푸드밀리만 인터넷에 검색을 해도 공식 쇼핑몰이 있습니다. 그리고 네이버 쇼핑에서도 구매가 가능해요. 가격은 한 만 원 정도 하는 것 같습니다. 뭐 만 원이 안 되는 데도 있고 만 원이 조금 넘을 수도 있고, 그거는 가격대별로 이렇게 살펴보시고 구매를 하시면 될 것 같아요. 또 하나 쿠팡 로켓프레시, 그 다음에 마켓컬리에도 입점이 되어 있습니다. 아, 거기 입점하기 상당히 힘든 걸로 알고 있는데 아무튼 입점이 돼 있어요. 일단 제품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. 자, 이렇게 춘천 닭갈비라는 건 매운맛, 순한맛 두 가지가 있고요. 이 제품들은 다 이 인분씩 포장이 돼 있어요. 이건 육백 그램씩 이렇게 돼 있습니다. 자, 이거는 순한 양념, 매운 양념 닭발. 이거는 사백 그램씩 이렇게 포장이 돼 있고요. 이거는 매운 순살 닭 불갈비. 예, 이것도 이 인분입니다. 육백 그램이고요. 안동 신찜닭, 이거는 칠백 그램 이 인분이네요. 어, 저는 오늘 닭갈비는 요 순한 맛, 그 다음에 매운 양념 닭발, 안동 신찜닭까지 해서 후다닥 조리를 해서 먹어보고 리뷰해 보겠습니다. 겉포장지를 뜯으면은 안에 이렇게 또 포장이 돼 있습니다. 네, 조리를 완성했습니다. 바로 한번 먹어볼게요. 음.
아, 요게 안동 신찜닭이에요. 근데 보기에는 별로 이렇게 매콤해 보이진 않는데 아까 제가 조리를 할 때도 국물을 먹어봤지만 살짝 매콤한 맛이 납니다. 되게 맛있네요. 그리고 여기는 뼈째로 그냥 이렇게 잘려서 건더기가 이렇게 큼직큼직하게 들어있습니다. 오, 이거 매콤하니 맛있네. 음. 아, 이거는 춘천 닭갈비, 순한 맛 춘천 닭갈비인데 일단 맵지 않습니다. 저는 이거 조리할 때 이거 뭐 기호에 따라서 야채를 더 이제 뭐 넣어서 먹으라고 돼 있는데 양배추하고 양대파를 좀 넣었어요. 맛있네요. 근데 맵지 않기 때문에 아이들도 먹을 수 있을 만큼 그 정도의 맵기입니다. 그래서 되게 맛있는 것 같아요. 매운맛도 상당히 괜찮을 것 같네요. 이 정도면. 그리고 내용물이 큼직큼직해요. 그거 진짜 마음에 듭니다. 음. 아, 그리고 요 닭갈비, 이거는 뼈가 없는 겁니다. 순살로만 이렇게 돼 있어요. 먹기도 아주 편합니다. 오, 매운 양념 닭발. 요거 마찬가지로 <clears throat> 어우, 매워. <clears throat> 매콤하네요. 역시 닭발은 매콤한 게 맛있는 것 같습니다. 어, 매워요. <laughs> 상당히 매콤한 맛인데 맛있게 맵습니다. 요거 마찬가지로 뼈가 없어요. 그래서 먹기가 아주 편합니다. 야, 이거 괜찮. 그리고 양은 이 정도라는 거. 어, 올라온다. 어. 아, 요게 아주 화끈한 맛이네. 어, 이거 되게 맛있는데? 자, 일단 그냥 본격적으로 한번 먹어보겠습니다.
얘네는 진짜 밥 반찬이다. 얘는 달지 않아서 좋아. 아, 이걸 다 먹었어. 이제 맛있긴 맛있다 이거. 네, 이렇게 해서 오늘은 푸드밀리 제품 음, 닭갈비, 닭발, 안동 찜닭까지 먹어봤습니다. 아, 일단 정말 맛있습니다. 이건 뭐 광고라서 맛있다 이런 게 아니라 제 입맛엔 정말 <laughs> 괜찮았어요. 제가 이거 조리하면서 다 이 인분씩인데 이거 어떻게 다 먹지? 이렇게 생각을 했는데 다 먹었습니다. 그만큼 제 입맛엔 딱 맞았다는 거죠. 아주 훌륭했습니다. 자, 일단 제가 마음에 든 거는 닭갈비, 닭발 요 두 제품 다 뼈가 없었어요. 그래서 먹기가 상당히 편했고, 닭갈비 같은 경우는 고기가 상당히 큼직큼직해서 마음에 들었습니다. 둘 다 소스도 맛있었고요. 그 다음에 안동찜닭, 요거는 보기에는 사실 간장 맛이 강하고 단맛이 나지 않을까 뭐 이렇게 생각을 했는데 매콤한 맛이 나면서 아주 감칠맛이 났습니다. 아우, 좋았어요. 고기도 큼직큼직하고요. 아무래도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소스들이 정말 괜찮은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저는 제품 본연의 맛을 보기 위해서 사실 별다른 뭐 이렇게 첨가를 하진 않았습니다. 근데 여러분들이 조리하실 때는 뭐 야채나 치즈, 당면 이런 것들을 같이 가미해서 먹는다면 더 맛있게 즐기실 수 있을 것 같아요. 제가 먹어보기에는 요게 뭐 동네 어지간한 집에서 배달시켜 먹는 것보다 이렇게 사서 해 먹는 게 훨씬 더 낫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. 요거는 감히 제가 여러분들한테 추천하고 싶네요. 아주 만족스러운 메뉴들이었습니다. 자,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다음 시간에 또 다른 입맛으로 찾아뵙겠습니다.